안녕하세요. 이 학년 B반 정찬양입니다. 음, 지금부터 사 주차 인공치 배열에 대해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공치아 및 인공치 배열. 그래서 인공치 배열, 아, 인공치아는 인공치아의 정의는 자연치아를 대신하도록 인공재료로 제작한 치아인데요. 음, 이렇게 에이쓰리 그리고 칠백육 이렇게 색상과 크기, 형태에 따라 나뉘게 됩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인공치가 있어서 종류별로 있어서 환자 개개인의 특색과 뭐 성별 그런 걸 고려해서 잘 선택해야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인공치의 구조는 열 가지로 나뉘는데요. 음, 이렇게 열 가지가 있고, 인공치아들의 사진, 인공치의 재질에 대해서는 도재 인공치아, 레진 인공치아로 볼 수 있는데, 도재 인공치아는 요즘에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 지금, 지금은 레진 인공치아, 수지나 초경질 레진가 더 많이 쓰이고 더 보편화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인공치아의 형태, 음, 전치 형태에서는 안면 형태, 성별, 성격, 연령에 대해서 인공치아 형태를, 음, 형태에 의해 고려해서 선택할 수 있고, 구치부로 가면 해부학적, 반해부학적, 비해부학적 인공구치가 있는데, 어, 구치는 저작과 지지 효율이 높아야 되기 때문에 어, 기능치아, 그리고 교두 경사각, 기능치아는 하악, 제일대구치, 원심, 아, 근심 협측 교두 내사면과 교두 경사각이 이루어서 이 세 가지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인공치 선택을 했으면 이 사진은 외국에서 실행되고 있는 건데, 인공치아들을 스티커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미지를 붙여주는 그런 겁니다.
쉐이드 가이드라고 해서 환자들 잔존 치아에 맞게 색상, 뭐 형태 그런 거를 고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환자 치아들과 유사한 걸로 고르고 음, 전치부는 색, 크기, 형태에 따라 심미적으로 좀 심미적인 게 더 중요하게 음, 전치부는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심미적인 것만 중요해서 너무 피부색이 까만데 치아는 너무 하얗다거나 이런 부자연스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래서 색이 중요하고 크기, 안모의 형태에 따라서 크기도 중요하겠죠. 인공치 배열은 음, 전치부터 상악 전치 그리고 하악 전치부터 수, 그 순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구치부 배열해줄 때는 색, 크기, 특히 협설 폭경, 근원심 폭경을 고려해서 이것이 딱 맞아야 되는데 안 맞으면은 어, 저작도 안 되고 지지 능력도 안 돼서 틀니를 끼나 마나 음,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으니까, 아, 효과보다는 그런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음, 주의해주고, 구치부의 색은 음, 전치부보다 한 톤 어둡게 해주는 것이 음, 자연스럽다고 합니다. 인공치 배열해주는 사진이고요. 음, 치료실에서 보내준 기록에 의해서 어, 맞게 해주고 정중선과 견치선, 상순선에 맞추어서 인공치 배열해줍니다. 교합기에 부착하여 교합, 교합 평면에 맞추고 그렇게 해서 인공치 배열을 해주고, 인공치 배열을 했으면 환자 구강 내에 껴봐서 뭐 불편함이나 음, 이물감 같은 거 그런 거 느껴지지 않는지 확인을 해서 어, 문제가 없다면은 다시 기공실로 보내와서 그거를 납의치를 수지의치로 바꿔주는데, 이때 인공치 배열이 중요한 것이 이때 배열을 잘 해주어야 수지의치로 갔을 때 고정성이 있어서 변동되지 않기 때문에 어, 다시 수정할 수가 없어서 납의치에서 교합평면과 그리고 전방교합, 측방교합, 뭐 후방교합, 어, 그런 거? <laughs> 교합기에 상에 제대로 해서 인공치 배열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로써 발표를 마치겠습니다.